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수훈입니다. 오늘은 여행을 갑니다. 경북의 영양으로 여행을 가는데 그게 뭐더라, 강구항에 김명인이라는 시인이 계셔요. 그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김명인, 돈. 한때 나는 대학 입학금을 마련 못해 사흘 밤낮을 꼬박 울며 지샌 적이 있다. 비웃지 마라. 그땐 그게 절박했었다. 그렇다. 두 형들이 포기한 대학을 끝까지 마쳤던 것은 돈에 대한 맹목의 복수심 때문이었을까? 선탄부로 가정교사로 마침내 내 대학의 끝이 났을 때 배운 것이야 무엇이든 어떻게 해서라도 돈을 모으고 싶었다. 그러나 나는 선생이 되었다. 이 나라에서 돈 버는 길이란 투기거나 사기라고 일깨워준 저 7, 80년대의 경제를 지나와 내가 직칸이나 장만한 것은 그 집에 밝아서가 아니라 아내의 맞벌이 덕이었다. 그러나 돈이 돈을 걷어들인다고 뒤늦게 한탄한 아내여. 남편은 백면에 여전히 주변머리 없는 서생일 뿐 무슨 주제로 헐거운 돈을 만나겠는가. 그대의 눈썰미가 마련한 방 한 칸 차지하고 난 뒤로는 자주 보기 말랐고 자꾸만 부끄러웠다. 그렇게 한 번도 널 충족히 누릴 수 없었다 해도 돈이여, 어느새 너는 내 발목을 잡고 있지만 나는 네게서 철저히 배반당하는 꿈을 요즘도 꾼다. 너를 돈이라 말하면 내가 돈이겠느냐. 그게 인생의 목표쯤은 아니라 해도. 아이고. 고향 김명인. 고향이 아니고 고랑 김명인. 통발을 심으러 가는지 작은 어선 한 척 파도가 들썩일 때마다 어물을 한껏 높였다가 물이랑 속으로 공격받는다. 하루 종일 마늘 쪽 놓느라 늦가을 햇살 수거린 줄도 모르고 바다로 쏠리는 살 밭고랑에서 이따금씩 고개 내미는 저 할매.
파도 기석이라 팥뿌리마저 다 심어버렸나. 물에서 보면 수평선은 한 줄 긴 검이지만 심한 고랑을 겹친 그 너머의 땅 분명히 있다. 끝내 너울을 타고 넘어가는 저 할매처럼 노을처럼 처녀비행에 나서는 어떤 새들이 빠져 죽기도 하는 곳. 배를 몰고 섬 사이를 지나갈 때 어디서 흘러오는 수수께끼인가. 물이랑 흔드는 흰 부표들 빈병처럼 넘실대지만 통발 담아 내린 자리를 표시하지만 모든 무덤들도 부표를 띄워 거기가 파도 고랑임을 일러준다. 야, 대구를 지나고 지금 서대구를 지나고 있습니다. 엑스코를. 와, 그러게요. 방금 김명인 씨의 시를 읽었는데 그 시가 맨 마지막에 모든 무덤들도 부표를 띄워 거기가 파도 고랑임을 일러준다. 야, 밭에는 고랑이 있잖아요. 파도도 고랑을 <laughs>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파도 고랑. 너무 멋지지 않나요? 네, 김명인 씨가 살았던 그 강구와 그 다음에 그 울산에 가면 축산항이라고 있대요. 그쪽으로 가서 한번 시인의 삶을 보려고 합니다. <laughs> 너무나 좋습니다. 제가 바다를 되게 좋아하는데 항상 바다를 볼 때는 남해 바다를 많이 갔었는데 이렇게 또 큰 바다를 볼 수 있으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야.
야, 여행을 간다는 것은 즐거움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또 문학기행을 가봅니다. 야, 보세요. 시골에서 볼 수 없는 그게 연기가 올라오고 강이 보이고 차들이 지나가고 제가 운전을 안 해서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야, 오늘은 여행을 가는 날. 나중에 또 가서 찍어 볼게요. 모두들 안녕.